정부가 계엄 가담 또는 협조자를 솎아내겠다면서 사십구 개 중앙행정부처 각 부처에 전담 태스크포스를 설치 운영하겠다 이렇게 밝힌 다음에 공직사회가 요동치고 있다는 보도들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정부가 이를 위해서 이 제보센터까지 운영하겠다고 하면서 지금 논란이 더욱 커지고 있는데요. 이게 말이 제보지 사실상 투서와 음해의 창구가 되는 거 아니냐. 마구잡이식 투서를 부추겨서 이른바 마녀 사냥으로 흐르는 거 아니냐. 이 같은 우려가 커지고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이 정부가 계엄 가담자 색출을 위한 티에프를 설치할 대상은요, 이 대통령 직속기관과 또 헌법상 독립기관을 제외한 마흔아홉 개 중앙행정기관 전체고요. 재외동포청이나 또 우주항공청, 기상청, 식약처 등 계엄과 별 상관성이 없어 보이는 기관들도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다 보니까 이 공직사회 일각과 야당에서는 사실상 이 계엄 가담 여부와 관계없이 물갈이 인사, 코드 인사를 위한 명분 쌓기란 지적이 나오고 있는데요. 아, 여기에 또 각 티에프마다 이른바 내란행위 제보센터를 운영하기로 하면서 아, 무분별한 의혹 제기가 난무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정부 관계자는요, 제보는 계엄 관련 행위로 한정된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를 들어서요, 이 인사 경쟁자, 이제 연초, 내년 초 설 전에 지금 이걸 마치겠다고 하는데 그것도 정부의 인사를 위해서인데요. 이 인사 경쟁자를 견, 견제하기 위해서 음해 또는 무고성의 투서가 난무할 가능성 배제할 수가 없는 겁니다. 공무원들 사회에서는요, 정부가 동료를 고발하라고 부추기는 거다 이런 지적도 지금 나온다 여러 언론이 전하고 있는데요. 개인 휴대전화까지 들여보겠다는 조사 방식을 둘러싸고서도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총리실 이런 부분을 의식해서일까요? 오늘 보도자료 일부 문구를 또 수정했습니다.
네, 이 총리실이 당초 내놓은 티에프 관련 보도 자료에는요, 인터뷰와 서면 조사, 디지털 포렌식 등을 통해서 조사하겠다 이렇게 명시가 돼 있었습니다. 이 중 이 디지털 포렌식이란 용어를 디지털 장비로 수정을 한 건데요. 디지털 포렌식이란 표현이 수사기관이 전문 장비를 활용해서 조사하는 형식으로 오인이 될 수 있어서 용어를 수정했다는 게 총리실의 설명입니다. 그러면서 총리실은 본인의 동의하에 제출된 휴대전화의 통화 내역이나 메시지를 들여다보는 정도가 될 것이라며 자발적 제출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어제 저희도 전해드린 대로 의혹이 있는데도 조사에 협조하지 않을 경우 대기 발령이나 지휘 해제, 수사 의뢰도 고려하겠다고 정부 스스로 경고하고 있어서 사실상 반강제라는 지적이 여전히 제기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수사기관이 휴대전화를 압수할 때는요, 이 특정 시점에 무엇과 관련된 부분만 볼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압수수색 영장에 구체적으로 적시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정부가, 정부가 하겠다는 식으로 이 영장도 받지 않고서 휴대전화를 내놔라, 제출하라 이렇게 한다는 건요, 사실상 그 안에 모든 내용을 들여다볼 수도 있다, 들여다보겠다 이런 의지로 해석이 된다는 겁니다. 법조계 일각에서는요, 이게 영장주의 원칙에 위배될 뿐만이 아니고 직권남용의 소지도 있어 보인다, 이런 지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국민의힘 역시 같은 부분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어제 국회 법사위에서 나온 국민의힘 목소리 들어보시겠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핸드폰까지 내라고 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게 있을 수가 있는 일입니까? 단순히 어떤 언행 하나 이런 거 가지고 뭐 저 사람은 뭐 내란 혐의가 있다, 없다. 아니, 이거 공포 정치죠. 이게 민주주의 사회입니까?
민간 기업에서 혹시 일반 직원들과 관련해서 기술을 유출하거나 이런 위험성이 있다는 이유로 휴대폰 걷어서 볼 수 있습니까? 그래 본 적 있습니까?
아, 그런 아, 그런 적은 없습니다.
그런 적이 없죠.
네.
예, 당연히 그럴 겁니다. 구체적인 단서 없이 뭐를 찾잖아요. 그거는 징계나 감찰이 아닙니다. 그거는 숙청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 정부가 일부 티에프, 그러니까 자체적으로 운영하는 그 티에프가 있는데요. 여기에 공무원들뿐만이 아니고 외부 민간인들을 참여시킨다, 또 이런 보도가 나와서 이 역시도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 민간인의 티에프 참여 가능성 서울신문이 보도한 내용입니다. 총리실 관계자는 공정한 조사를 강조를 하며 특히 이 계엄과 관련해 가장 많은 의혹이 제기되는 합동참모본부의 경우 민간인 없이 군인들로만 티에프를 채우면 안 된다고 밝혔습니다. 또 총리실은 이 내부적으로 기관별 주요 조사 대상도 추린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군의 경우 중앙선관위 청사에 이 계엄군이 출당한 경위나 또 계엄 해제 뒤 장성 등을 태운 버스가 서울로 향한 배경 등은 반드시 포함시키라는 게 이 총리실 지침인 것으로 파악이 됐습니다.
총리실은요, 군 내부 티에프 같은 경우에는요, 군 관련 시민단체 관계자 등을 참여시키는 방안, 이걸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일각에서는 결국 현 정부와 성향이 맞는 인사들한테 이 공직자 솎아내기 작업을 맡기겠다는 그런 의도라는 지적이 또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 언론들을 통해서 공직사회 내부의 분위기도 전해지고 있는데요. 벌써부터 그야말로 패닉 상태다, 이런 겁니다.
네, 이 조선일보 등의 보도에 따르면 공직사회에서 이 내란 재판은커녕 이 특검 수사도 아직 진행 중인 상황에서 무엇이 내란이었는지도 확정되지 않았는데 이 내란의 과정을 조사하겠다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이다. 이 결국은 전임 정부에서 일한 죄를 묻겠다는 것과 같다는 그런 반응이 나왔습니다.
상부 지시에 따른 일선 공무원들까지 계엄 가담을 의심하는 것이 맞느냐, 공산국가나 할 법한 숙청을 하겠다는 것이다, 이런 분노 섞인 반응도 있습니다.
저희 티비조선에서도 조사 대상 부처들에 소속된 공직자 스물두 명과 직접 통화를 해봤습니다. 불안하다, 무섭다 이런 반응이 상당수였고요. 무슨 기준으로 조사를 한다는 건지 아직도 모르겠다 이런 혼란스러운 반응, 그리고 모든 부처가 조사 대상이 되니까 괜히 엮일까 업무가 손에 안 잡힌다, 숨소리까지 줄인 상태다 이런 위축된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 공무원은 문재인 정부 적폐청산 당시에 공직사회에서 유행했던 이른바 삼요가 떠오른다고 했습니다. 이걸요, 제가, 제가요, 왜요 이렇게 세 가지 표현을 합쳐서 삼요라고 부르는 건데 나중에 책임이 돌아올 수 있으니 최대한 이를 피하고 소극적으로 하려는 공직사회 분위기가 다시 돌아올 것 같다 이런 말입니다.
소극적 행정이라는 공무원 조직의 고질적 문제가 더욱 심화될 수도 있겠다, 이런 우려가 나온다는 건데요. 이런 상황에서 대통령실은요, 계엄 가담자 색출을 위한 티에프 계획을 발표한 지 하루 만에 어제입니다. 이 공직사회 활력 제고 방안이라는 걸 내놔서 또 눈길을 끌었습니다. 일 인당 최대 삼천만 원의 포상금 같은 이 처우 개선 계획이 나왔는데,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공직사회에 만연한 감사 공포, 그러니까 감사를 당하는 공포를 제거를 해서 창의적이고 또 도전적인 업무 환경을 조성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하지만 계엄 가담자 색출로 인해서 이 공직사회를 얼어붙도록 한 지 하루 만에 이렇게 백팔십 도 다른 계획을 꺼내는 건 또 무슨 경우냐, 이런 지적도 나오는 게 사실입니다.
네, 강훈식 대통령실 비서실장은 어제 공직사회 활력 제고 티에프 브리핑을 통해서 정책감사 폐지 제도화 그리고 특별포상 확대 등을 통해서 공직사회 활력 제고 방안 내놨습니다. 지난 칠월에 출범한 티에프에 대한 중간 발표 형식이었다고는 하지만 하루 간격으로 계엄 가담자 색출안이란 채찍 그리고 활력 제고안이라는 당근을 잇따라 내놓으면서 신상필벌을 확실히 해서 공직사회 기강을 잡겠다 이런 의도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동요하고 있는 공직사회를 달리기 위한 행보다 이런 분석도 나옵니다.
아, 하지만 일각에선 계엄 가담자 색출로 공직사회를 잔뜩 위축시켜놓고 활력 제고 방안을 발표하는 건 아, 병주고 약주기에 불과하다. 아, 현장에서 혼란만 더해질 것이다. 이런 지적을 내놓고 있습니다.
아, 특검 수사는 정부의 계엄 가담자 색출 작업과 별개로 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어, 어제 저희도 전해드린 대로요. 이제 오전에 내란 특검이 황교안 전 국무총리를 자택에서 체포해서 어, 조사를 했는데요. 오후에는 또 황 전 총리에 대한 어, 구속영장까지 전격적으로 청구를 해서 오늘 지금 심사를 할 예정이기 때문에 어, 어떻게 결과가 나올지 저희가 지켜보도록 하고요. 이제 패널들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아, 정부가 공무원들을 상대로 해서 계엄 가담자를 색출하겠다 이렇게 나서면서 지금 어, 후폭풍이 상당합니다. 그런데 이 제보센터를 운영한다 이 부분이 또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게 말이 제보지 사실상 투서, 음해 이것의 창구가 되는 거 아니냐. 지금 물론 정부는 그걸 의도하지는 않겠지만 또 그걸 의도하지 않는다고 설명을 하고 있지만 현실적으로는 그렇게밖에 되지 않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가 공무원 사회 내부로부터 나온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그렇죠. 뭐 제보센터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 가지 악용될 가능성이나 부작용이 당연히 예상되는 상황이라고 저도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정부로서도 이 제보센터를 운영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각종 제보들 또는 이제 그중에는 음해성이거나 또는 이제 일종의 어떤 모함성의 그런 제보가 올 수도 있다라는 것을 저는 당연히 가능성으로 전제할 거라고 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어느 정도 선별할 수 있는 내부적인 기준을 마련할 것이라고 보이고, 그리고 사실상 뭐 내란에 방조했다거나 뭐 동조했다거나 또는 계엄에 가담했다라고 한다면 사실상 헌법상 수호를 하려고 하는 의지가 있냐 이 부분을 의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고위공무원 자리에서 그대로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계속해서 국정을 운영한다라는 것은 국민 정서에도 맞지 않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이런 부분들을 바로잡아야 된다라는 티에프의 출범 목적은 충분히 많은 국민들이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물론 그 과정 속에서 공무원 어, 집단이나 공무원 사회가 위축될 가능성 이런 부분들도 잘 생각을 하면서 수단적으로도 그리고 시기적으로도 사실상 굉장히 신속하게 그리고 너무 광범위한 그런 조사가 되지 않도록 이런 부분들은 좀 디테일하게 운영할 필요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제보센터를 운영하면요, 거기에 이제 수많은 제보라는 형태로 여러 가지 소식들이 전해지지가 않, 않겠습니까? 자, 그런데 문제는 그 제보는 이제 하나하나 확인을 해봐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지금 그 정부에서 하는 걸 보면 그 제보가 일단 들어오면 그 제보의 상대가 됐던 사람에 대해서 뭐 휴대전화, 어? 그 제출하라 그렇게 하고 뭐 휴, 그걸 가지고 뭐 디지털 장비라고 좀 바꾸긴 했습니다만 포렌식도 해보고 뭐 이렇다는 얘기인데, 그러면 결국 아, 저 사람의 휴대전화를 한번 털어보자는 차원에서 이루어지는 제보도 상당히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게 되면 잘 아시다시피 어, 이재명 대통령도 이천십육 년인가요? 뭐 범죄 행위가 이렇게 들통이 나면 우선 휴대전화부터 버려라 이런 거 교육하고 다니고 뭐 그랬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laughs> 네네. 네네. 네.
휴대전화에는 거의 그 우리의 인생 자체가 담겨 있다라고 할 정도로 휴대전화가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는데, 그거를 누군가의 제보 하나로, 그것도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는 제보 하나로 그 사람의 휴대전화를 제출해라 라고 한다면 이건 거의 전, 전 공직자를 그 어떤 범죄 혐의자로 그 보는 것과 뭐가 다르냐 하는 점에서 본다면 이건 단순한 부작용 문제가 아니고요. 원칙의 문제로서 말도 안 되는 그 어떤 동물농장 같은 사태를 만들려고 하는 것 아니냐는 의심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